민간단체들에 지원된 국비와 지방비는 모두 5조 4천억 원. 이 중 중앙정부가 부담한 돈은 3조 4천억 원입니다. 최근 3년간 1,800여 건, 314억 원대의 부정사용 사례를 적발한 정부가 국고보조금의 약 30%인 1조 원을 내년 예산에서 삭감할 계획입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기존 발표된 5천억 원에서 전체 국고보조금의 30% 수준인 1조 원으로 삭감 규모를 늘릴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비리가 적발된 단체들의 보조금을 포함해 반복, 선심성 중복 사업이 주요 삭감 대상입니다. 보조금 비리에 대해 단죄와 환수 조치를 철저히 하라는 윤석열 대통령의 지시가 있자 국민의힘도 나섰습니다. 보조금 부정 사용으로 환수가 결정된 단체 명단을 공개하고 외부 감사 대상을 넓히는 법 개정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명단이 비실명으로 처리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제 보조금 환수가 결정이 되면 즉각 단체 이름을 공개할 수 있도록.
민주당은 보조금 비리는 용납할 수 없다면서도 정부 여당의 조치에 숨은 의도가 있는 것 아닌지 의심했습니다.
정부의 비판적인 시민단체들을 민주당과 엮어 쓸어버리려는 의도가 노골적입니다. 노조 탄압으로 반짝 지지율 반등의 재미를 보더니 이제 다음 차례는 시민단체 탄압입니까?
국무조정실은 모레 관계부처 회의를 열고 보조금 예산 구조조정과 추가 감사 등에 대해 논의할 예정입니다.